요즘 주식이나 코인 하는 분들은 공포의 시간을 맛보고 계실 겁니다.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앞다퉈서 빠지고 있어요. 한국 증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증시가 모두 빠지고 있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일. 오미크론 번식이 너무 빨라 백신에서 희망을 찾던 사람들도 도대체 끝나긴 하는 거냐라는 자포자기에서 오는 상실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갈등에서 시작되었지만 바이든이 푸틴한테 선전포고를 하면서 세계적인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다는 공포감. 삼. 금리와 물가. 물론 모든 것이 영향이 있겠지만 결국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늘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알고 있어야 할 지식 중 하나, 금리 그리고 물가입니다. 자, 그런데 금리와 물가가 뭔진 대충 알고 있죠? 금리는 말 그대로 돈을 빌리거나 빌려줄 때의 이자율을 이야기하고, 물가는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 가격의 변동폭을 이야기합니다. 둘 다 우리 생활에 정말 필요한 존재죠. 먼저 물가부터 들어가 볼게요. 기본적으로 물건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수요와 공급 법칙으로 이루어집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물건이 가격이 더 싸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게 되고, 가격이 비싸지면 소수의 사람들만 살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판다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만 원의 가격을 설정한다면 천 명이 우리 물건을 삽니다. 그런데 우리가 백만 원의 가격을 설정한다면 다섯 명 정도가 우리 물건을 사요. 그런데 십만 원을 설정한다면 칠백 명 정도가 우리 물건을 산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우리 물건을 얼마에 팔아야 될까요? 만 원에 팔면 천 명이 사니까 천만 원을 벌고, 백만 원에 팔면 다섯 명이 사니까 오백만 원을 벌고, 십만 원에 팔면 칠백 명이 사니까 칠천만 원을 벌겠죠. 그래서 우리는 십만 원에 물건을 팔아야 돼요. 조금 극단적으로 설명을 했지만 이렇게 자본주의 세계에서는 물건의 가격이 시장의 논리를 따라 최적의 가격을 자동적으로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자들은 가격을 올려도 적절한 수요가 계속 만들어질 것이라고 판단한다면 몇 번이고 가격을 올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수요가 발생했을 때 가격을 올리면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니까요. 가장 쉬운 예로 샤넬이나 롤렉스 같은 브랜드들은 같은 물건에 매년 가격을 올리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픈 시간에 맞춰 뛰어가서 사는 수요가 있기 때문이에요. 또 비슷한 사례로 코로나 시대 이후에는 외출 시간이 줄어들고 집에 있는 시간이 훨씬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홈 인테리어에 돈을 쓰는 수요가 늘어나고 덕분에 가구 등의 물가가 전반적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건 재택 근무 시간이 늘어나고 화상 회의가 늘어남에 따라 스킨케어 제품의 수요가 늘어나 덩달아 이 제품군의 물가도 올랐다고 해요. 이처럼 요즘 같은 과잉 공급의 시대에서는 물건의 가격, 물가를 결정하는 데에 소비자의 수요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공급량이 물가를 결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는 기름인데요. 기름은 여전히 지구상에서 몇몇 나라를 중심으로 공급할 수 있는 공급처가 매우 한정적인 물건입니다. 그래서 공급을 줄이면 기름값이 올라가고 공급이 늘어나면 기름값이 내려가죠. 기름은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후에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고, 최근 중고차 가격이 오르는 것도 공급과 관련이 있는데요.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의 물량이 부족해지면서 세계적으로 자동차의 생산이 늦어지고 있고, 고객들은 신차를 받으려면 몇 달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공급 부족 현상에 시달리면서 중고차로 수요가 몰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오백만 원이면 살 중고차도 지금은 훨씬 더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수요가 만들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돈이 있어야겠죠. 많은 사람들이 수요를 일으키려면 전체적으로 경제가 좋아져야 합니다. 경제가 좋아지려면 돈이 계속 돌아야 합니다. 소비자는 소비를 많이 하고 기업은 소비가 늘어나니 돈을 더 많이 벌고 번 돈으로 새로운 생산이나 기계에 또 투자를 하거나 더 많은 인력을 고용해서 돈을 주는 거죠. 그런데 이 경기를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큰 요소가 바로 금리입니다. 금리가 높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보죠. 예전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보면 성동일이 은행에 넣어두면 이자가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만 따박따박 나오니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요즘 세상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실제로 한국은 아이엠에프 시대를 겪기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까지만 해도 두 자릿수 금리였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세대에는 저축만 해도 돈을 모을 수 있는 시대였던 거죠. 이렇게 금리가 높을 때는 돈을 쓰기보다는 저축을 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 써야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금리가 높으니 돈을 빌려 쓰는 것이 부담됩니다. 그럼 만약 금리가 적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의 상황이 일어나겠죠. 예전같이 십오 퍼센트 나오면 오억 저축하면 일 년에 육천만 원씩 받으면서 놀고 먹고 할 수 있었죠. 요즘같이 금리 일 퍼센트 시대에서는 오억을 일 년 저축해봐야 오백만 원 나옵니다. 그러니 저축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겠죠. 그 대신 돈을 빌리는 입장에선 훨씬 더 이익입니다. 예전에 오억 빌리면 일 년 이자를 육천씩 줘야 되는데 이제는 오백만 원만 주면 되니까요. 기업 입장에선 예전에는 생각도 하지 못한 투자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금리가 낮아지면 전체적으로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제가 활성화되면 조금씩 물가가 오르는 것은 당연히 따라오는 현상입니다. 경제학적으로 경제가 좋아지면서 완만하게 물가폭이 상승되는 것은 나쁜 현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에 난다 긴다 하는 천재들을 뽑아서 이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금리 결정에 따라 경제의 흐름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나라에서는 각 나라의 중앙은행이 있고 언제나 최적의 기준금리를 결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물론 모든 중앙은행의 중심에는 세계 경제의 중심, 미국 중앙은행 페드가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상황에 따라 전 세계의 경제가 변하고 그 중에서도 한국은 미국의 상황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 이야기를 짧게 정리해볼까요? 물가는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물가는 수요가 높아지고 공급이 부족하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물건의 수요가 높아지려면 사람들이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있어야 먹을 것도 사고 운동복도 사고 가구도 사고 하니까요. 돈이 있으려면 전체적인 경기가 좋아져야 하고 경기가 좋아지려면 돈이 돌아야 합니다. 정부에선 이 돈이 도는 상황을 여러 방향으로 조절하고자 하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금리입니다. 그런데 돈이 너무 잘 돌아가서 물가가 급격하게 상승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적인 혼란이 올 겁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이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백 원으로 올라가는 것은 적당한 물가 상승이지만 삼천구백 원짜리 아메리카노가 갑자기 육천팔백 원이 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 상황이 이와 비슷합니다. 미국의 핵심 물가 지수를 보면 십여 년간 평탄했던 물가 지수가 최근 급격하게 뛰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 미국의 중앙은행은 물가를 잡기 위해 돈의 흐름을 끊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금리를 계속 올려서 돈을 거두겠다는 정책을 발표한 거죠. 아까 돈의 흐름이 원활하면 경제 흐름이 잘 돌아간다고 했는데 앞으로는 돈의 흐름을 끊어서 어느 정도 경제 성장의 속도가 줄어들게 될 겁니다.
미친 듯이 뛰어오르는 물가를 잡기 위해 빼낸 정책이죠. 이렇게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대부분의 나라는 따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야기까지 하자면 오늘 영상 만드느라 밤새야 되니까 다음번에 다시 풀어서 해보죠. 자, 이제 돌고 돌아 최종으로 돌아오면 증시는 미래 경제의 흐름이 미리 반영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증시의 흐름은 앞으로 있을 저성장 경제의 흐름이 반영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미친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기로 한 미국 중앙은행의 결정, 최대한 쉽게 풀어서 이야기했는데 이해가 잘 되셨나요? 더 많고 재미있는 소식 머니스웨거 구독하고 받아보세요.